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말씀을 암송하기 어려우셨죠? 말씀을 재밌고 쉽게 우리 함께 선포해 볼까요? 감, 당, 시, 험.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선포해 볼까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세요? 말씀 암송 참 쉽죠? 우리 삶에서 항상 말씀을 적용하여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